어떻습니까? 아마 남다르실 것으로 생각을 해요. 여러분들 가만히 제가 생각하니까 여러분들 남들보다 훨씬 실천력이 있는 분들이에요. 그렇지 않으면 미국에 오실 수 없습니다. 결단력이 있는 분들이에요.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들 이곳에서 이렇게 정착하고 전혀 생소한 나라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성공하지 못하셨을 것입니다. 아멘 하셔도 되는데 겸손해서 아멘 못 하셔요. 예, 정말입니다. 제가 여러분들도 그렇게 말씀 듣고 또 실천하기를 원하시지만 저 정말 그렇게 하기를 원해요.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실천하면서 주님 은혜 가운데에 이렇게만 성공하는 게 아니로, 아니고 여기에서 한 걸음 더 나가면 세계가 내 것인데, 하나님 영광 위해서 세계가 우리의 교구인데, 존 웨슬레가 말씀했던 것처럼 그렇게 살았잖아요. 십이월입니다. 여러분들과 제가 금년에는요 정말 이 한 달만큼 더 잘 살아서 이천십구 년도 후회 없이 살았으면 좋겠다. 이천십구 년 정말 하나님 앞에서 평가받을 때에 너희들이 열한 달은 좀 그래도 조금 실수하면서 살았는데 십이월 달에 너무 잘 살아서 이천십구 년 정말 잘했다고 내가 칭찬해 줄게. 그렇게 하나님께 평가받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제가 제목을 이 전도와 양육 그랬어요. 십 장은 다소 길지만은 전도자로서 많은 교훈을 하나님께로부터 받았습니다. 근데 십일 장에 내려오니까 그저 제가 억지로 붙였다고 생각하실 건 없고요. 실제로 그런 요소가 있어요. 양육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셔요. 이제 계속 어, 지나면서 제가 설교를 하겠습니다만은 특별히 일 절로부터 육 절까지 이 사도 세례 요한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세례 요한 같은 사람까지도 양육 제대로 받지 못하니까 환경과 잘못된 메시아관과 그리고 너무, 어, 참 지나친 그러한 과정의 오래됨을 통해서 그까지도 예수님에 대해서 오해를 했어요. 뭐 그것이 가벼운 것이든 심각한 것이든, 그리고 금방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서 깨달았든 깨, 덜 깨달았든 간에 하여튼 그 양반까지도 실족했어요. 뭐 물론 해석이 둘인 거 여러분들 아시죠. 하나는 당신이 직접 의심이 돼서 제자들을 보내서 알아보게 했다, 그렇게 해석하시기도 하시고, 아니면은 제자들이 더 확실하게 알게 하기 위해서 이런 질문을 가지고 와서 예수님께 말씀 듣게 했다 그러시는데, 두 가지 다 일리가 있지만 제가 볼 때는, 그리고 학자들은 전자에다가 무게를 둡니다. 세례요한 자신이 그랬다는 거예요.
그래서 세례 요한 자신까지도 양육이 제대로 계속되지 못하니까 그런 어려움을 겪었어요. 그럼 첫째로 이 세례 요한의 스토리를 통해서, 성경적인 스토리를 통해서 양육의 필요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양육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거기에는 이제 제가 영어로 오늘은 제가 설교할 필요가 없었습니다만은 세 가지 단어가 사용되죠. Nurturing, fostering, raising up. 그 이제 이 다음에 제가 시, 시간이 되면 영어로 설명하겠습니다만은 각자 뉘앙스가 조금씩 다른데 다 같이 한 단어는 nurture, nurture. 그러니까 엄마의 이 품 안에 이 젖을 얻어먹는 것 같은 그렇게 이렇게 잘 길러내는 fostering, 그러면 이제 안아준다는 뜻이 있을 것 같고 raising up은 일반적인 이렇게 길러내는 그런 뜻이 있어요. 어쨌든 간에 굉장히 중요한 말이고 신앙생활에서 아주 우리에게 중요한 그러한 단어입니다. 왜냐하면 뭐 미국도 마찬가지고 구라파는 더 말할 필요도 없고 한국까지도 그렇게 됐습니다. 예수 처음 믿은 거 매우 중요해요. 아무나 못하는 것이죠. 그래서 누구나 준비된 사람이 그저 예수님을 나의 구주와 주님으로 아무 상관없는데 영접하는 기도를 따라해요. 굉장한 일이죠. 틀림없는 엄청난 일이고 하나님의 큰 복입니다. 근데 거기에서 끝난 것으로 만약에 설명이 끝나버린다면 이것은 불행이요, 더 나아가서 저주입니다. 여러분들과 저는 정말 그렇게 설교할 수 있고 들을 수 있어서 감사해요. 중요한 것은 맨 마지막에 하나님 앞에 설 때가 중요합니다. 다 예수 믿는, 잘 믿는 줄 알고 구원 받은 줄 알고 천국 가는 줄 알고 있다가 맨 마지막에 엄청난 선언을 들으면 어떻게 할 거예요? 정말 심각하고 끔찍한 일이 아닐 수가 없어요. 근데 미리미리 다 듣고 생각하고 그리고 말씀 듣고 실천하고 한 단계씩 뚜벅뚜벅 힘차게 sanctification process, 성화의 과정을 걸어가고 주님 닮아가기 위해서 애쓰고 마지막에 이 성화의 완성은 물론 죽을 때 되지만 그래도 마지막 그저 일 년이 되든 오 년이 되든 십 년이 되든 예수님과 비슷하게 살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게 돼야 예수님께서 내 속에서 역사하시고 예수님이 내 구원을 완성시켜 나가는 확신이 들을 거 아니에요. 할렐루야. 잘 받아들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래서 원인을 먼저 좀 알아보고 싶어요. 그 필요성을 어, 살필 때에 이 요한이 왜 실족했는가? 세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첫째로는요, 그의 그 환경이 너무나 안 좋았어요. 우습게 생각할 거 아니에요, 여러분.
물론 환경이 어렵고 힘들고 내리 눌리고 고통스러워도 진정한 신앙을 가진 사람들, 하나님의 은혜를 주시는 사람들, 그곳에서 더 연단된 신앙, 깊은 신앙, 예수님을 닮아가는 신앙, 순교의 신앙 가질 수 있지만 그것은 특별한 경우라면 나와 상관없다고 생각하실까 봐 겁나긴 합니다만은 정말 누구나 다 그럴 수만 있는 건 아니죠. 누구나 다 그래야 되는데 힘든 거죠. 심지어 세례 요한까지도 그 고난이 너무 계속되니까 잘못한 거 없잖아요. 하나님 영광 위해서 철저하게 광야에서 석청과 그 다음에 약대 털옷을 입고 메뚜기 먹으면서 살았잖아요. 그런 사람이 누가 있어요? 그리고 그 파급 효과가 엄청났잖아요. 많은 사람들이 와서 회개하고 세례받았어요. 그런데 이 헤롯 안디바의 잘못을 지적했습니다. 그의 동생 빌립의 아내 헤로디아를 아내로 맞이한 것을 잘못이라고 지적했습니다. 그것 때문에 붙들려가지고 역사가 요세푸스에 의하면은 사해 동쪽에 있는 아켈러스라고 하는 그러한 성이라고도 표현하고 그게 감옥 같은 것이죠. 사방이 요새화되고 그저 다 이렇게 사람들이 접근하기 어려운 곳에 그 외로운 독방에 갖다 꽝 가둬버렸어요. 틀림없이 습기도 있었을 것이고 자유도 없고 답답하고, 그가 광야에서 자유롭게 마음껏 말씀을 증거하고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하던 양반이 갇혀가지고서 자유도 없이 안타깝게 가끔은 고문을 당했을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또 먹을 것도 충분하지 못하고 감옥인데요. 약 일 년간 갇혀 있었습니다. 일 년이란 세월이요. 여러분들 다 군대 갔다 오셨죠? 남자분들. 예. 금방금방 끝난다 하지만 하루하루 이 훈련받는 게 얼마나 힘들어요. 세례 요한에게 이 영적으로 하루하루는 고문과 같은 시간인데 하루 이틀 한 달 두 달 아니고 일 년을 갇혀. 그러니까 이 양반이 왜 내가 이렇게 지내는데 한마디 위로나 격려가 없는가? 저 양반이 진짜 메시아가 맞을까? 본인이 성령님에 의해서 성령님의 깨닫게 해주심을 통해서 이분이 메시아다라고 해놓고서도 사람인지 의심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참 환경이 어려운 것도 힘든 것이고 너무 좋은 것도 문제. 그래서 내가 자신과 예수님과 함께 깊이 사귄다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그 두 번째 이유를 제가 거기서 찾는 거예요. 예수님과 함께 지나고 예수님과 계속 양육을 받았으면은 무슨 베드로만 갔겠습니까? 요한만 갔겠습니까? 어마어마한 제자가 됐을 텐데 예수님과 함께 계속 교제할 시간이 없었고 예수님께 양육을 받지 못하니까 거기까지 떨어졌단 말이에요. 중요한 이야기 지금 제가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기가 막힌 사람이라 할지라도 출신이 훌륭하고 그리고 순교자 가정이고 혹은 또 뭐 우리 부모님도 얼마나 훌륭해요. 그런 기가 막힌 영적인 고통에서 절망에서 우리 선임 장로님 가끔 말씀하시지만 모이기만 하면 눈물 흘리고 회개하고 가슴을 치고 하나님 뜻대로 살겠다고 부르짖던 그 부모님 밑에서, 조부모님 밑에서 살면서도 우리 환경이 너무 좋으면은요 잊어버려요. 무덤덤해져요. 그것이 오늘날 구라파의 문제고 저주입니다. 죄송하지만 저주예요. 제가 그분들을 위해서 기도하지 않으면 이런 말 할 수 없을지 몰라요. 저는 정말로 간절히 기도하고 있어요. 특별히 영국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무슨 다른 나라를 위해서도 기도하지만 뭐 네덜란드, 독일, 불란서 얼마나 어마어마한 종교개혁의 본산지들이에요. 선조들이 얼마나 그들을 자신들을 위해서 기도했겠어요. 하나님, 그 선조들의 기도를 들으셔서라도 이 영국이 특별히 다시 한번 후손들이 회개하고 돌아오는 일을 허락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아직까지는 저주예요. 여러분, 심각하게 생각하셔서 감사해요. 우리의 주어진 환경이 너무나 좋고 너무 자유롭고 너무 풍성하고 너무 예수 믿기 좋으면은요, 오히려 예수를 잘 믿어야 되는데 이스라엘 역사 보니까 타락해요. 이스라엘 사람들보다 우리가 뭐 그렇게 뛰어납니까? 얼마나 뭐 그렇게 훌륭합니까? 아니에요, 여러분. 그래서 어떤 의미에서 평화로울 때, 자유가 주어질 때, 뭐든지 잘 될 때가 더 힘들어요. 그래서 주님께로부터 양육받는 게 그렇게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제가 한마디 하고 지나갈게요. 여러분들 매일의 양육을 무엇로 받으십니까? 어떻게 하고 계십니까? 할 수 있으면은 교회에서 일용할 양식, 우리만 보는 거 아니잖아요. 일용할 양식처럼 우리 한국 민족들에게 영향을 끼친 그러한 책이 어디 있습니까? 좀 가서 보시라고 하는데도 과연 얼마나 하시는지 모르겠어요. 진심으로 다시 한번 권면드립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여기에 남아있으면 안 됩니다. 여러분. 매일매일의 삶을 뭘로 양식을 삼으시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심각해야 합니다. 부탁드립니다. 저는 맨 마지막에 여러분들에게 정말 감사와 칭찬을 드리고 싶은 마음, 마음이 있어요. 그건 이따 이야기할게요. 매일매일의 삶에서 하나님과 함께 깊이 교제하지 않으면 절대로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없습니다. 오늘 우리 장로님 얼마나 기도 잘해 주셨어요. 하나님의 마음의 느낌을 깨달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제가 뭐 지난번에도 그런 말씀했지만은 사랑하는 사람들끼리 주고받는 이러한 감각과 이런 커뮤니케이션, 그것은 우리 예수님과 나누는 그러한 커뮤니케이션의 가장 좋은 예가 되는 것처럼 느껴져요. 여러분들 해보셨잖아요. 떨어져 있어도 저 사람이 무슨 생각하고 있을까? 우리 수일하심 무슨 생각하고 있을까? 뭐하고 있을까? 맨날 생각하셨잖아요. 안 하셨다고요? 하셨잖아요. 근데 하물며 우리가 사랑하는 우리의 신랑 예수님, 그만큼 교제하고 가까워 있고 그렇게 늘 사모하고 내 마음에 모셔야 그분이 나와 함께 하셔요. 그분이 나를 지도하셔요. 그분이 나를 governing 하셔요. 나를 지배하시고 가장 완벽한 길로 인도하셔요. 다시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대단히 나쁜 환경, 고통스러운 환경, 어려운 환경도 마찬가지예요. 더 주님 의지해야죠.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놀라운 사실은 고통당하고 어려움당하고 힘든 일 만날 때에 구십구 퍼센트가 신앙에 성공하는데, 잘 들으셔요. 평안이 오고 순탄한 길 갈 때에 일 퍼센트밖에 성공을 못해요. 무지무지한 도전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잘 되고 기도가 응답되고 평안하고 그저 건강하고 일 잘 되고 그저 그냥 형통의 길 가면은 다 구십구 퍼센트 살 건데 일 퍼센트밖에 성공을 못해. 제 말씀 아니에요. 여러분들 이번에도 그 킴넷에서 우리 목사님 네 분 수고하고 오셨습니다만은 킴넷에서 우리 임현수 목사님 오셨어요. 예, 그분이 하시던 말씀 제가 들어보려고 노력을 해요. 그분이 그 이야기예요. 당신이 고통 겪었던 거 그분처럼 열심히 살고 믿음으로 살고 자기도 그렇게 고백하더라고요. 예. 북한을 백오십 번이나 왔다 갔다 한 양반이 누가 있어요? 오천만 불을 갖다 준 사람이 누가 있어요? 오천만 불 제가 기억 못해요. 오천억 불이라던가 하여튼. 그러게 오천억 불이 맞겠죠. 어마어마한 돈 갖다 쏘았어요. 그런데도 하나님께서 그곳에 억울하게 붙잡아서 고통당하게 하시니까요. 얼마나 회개했는지 몰랐, 몰랐대요. 참 도전되는 말씀이야. 아, 그런 분도 그렇게 죽으라고 회개했는데 나는 뭔가? 나는 뭔가? 행여라도 순수하고 진실하지 못했는가? 그런 분도 아닌데 내 이름 내리라고 그랬는가? 그걸 그렇게 회개했대요. 주님과 교제하는 건 그만큼 중요합니다. 언제든지 주님과 함께 있고 주님과 같이 있고 주님이 내 곁에 계시고 주님이 내 말씀을 들어주시기만 바랄 게 아니라 주님의 말씀을 내가 듣기를 그렇게 바래야 이 세례요한처럼 실수하지 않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이유는 그가 역시 유대인이고 그리고 괄괄한 양반이라 그런지 보통 바리새인과 이 서기관들과 똑같은 생각하신 거예요. 당신이 아는 메시아는 저렇게 안 생겼다는 거예요. 제이의 다윗 왕국을 세울 수 있는 그런 메시아라는 거예요. 그렇게 성령이 충만하시고 그렇게 대단한 일을 하신 분까지도 그렇게 오해했다고 하면은 참 우리 이거 신앙생활하는 거 보통 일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 양반이 저렇게 맨날 사랑이나 외치고 그저 가난하고 불쌍하고 어려운 사람들 도와주고 그러고만 있을 게 아니라 군대를 조직하든지 다윗처럼 뭐 일을 해내야 되는데 안 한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그 제자들의 두 사람이라고 그렇게 표현하지요. 와서 질문하는 것에 대해서 예수님은 성경적으로 딱 대답하셨습니다. 가서 요한에게 일러라. 어마어마한 병자들이 다 고침을 받고 그리고 심지어 죽은 자가 살아나고 가난한 자들에게 복음이 전파된다고 일러라. 뭐 소경이 눈을 뜨고 앉은뱅이가 일어서고 문둥환자가 깨끗해지고 귀머거리가 듣고. 그래서 제가 아이고 오늘, 오늘날 이렇게 이야기하면 큰일 나겠다. 소경이라고 안 돼. 시각장애자, 청각장애자, 예, 지체장애자, 하여튼 뭐라고 표현하든지 다 그게 성경에 나와 있는 말씀이죠. 예. 자, 여러분, 양육의 필요성이 더 이상 강조될 필요가 있고 여러분들 이해 못하실 게 뭐 있습니까? 결과를 제가 잠깐 말씀드립니다. 그렇게 되면, 그렇게 되면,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 구역예배도 이제는 정말 우리 장로님 늘 장로님들께서 우리 모두를 대표해서 기도해 주셔 너무너무 감사해요. 이 한, 한 해 동안, 한 달 동안 좀 정말 하나님 앞에서, 그리고 새해에는 정말 새 일꾼들이 그런 그 간절한 마음이 장로님만 가지고 계시겠어요? 네? 그런데 여러분들과 제가 개인적으로 하나님 앞에 설 때에 이 한 달을 섬기실 때 여러분들 주의 이름으로 격려와 부탁을 드립니다. 꼭 한 번씩 이제까지는 다 제대로 못하셨어도 구역 예배 드리십시오. 아멘. 구역 예배 드리십시오. 아멘. 그러면서 거기서 삶을 나누십시오. 그리고 얼마나 <laughs> 얼마나 여러분들이 그 삶을 통해서 이만큼 가까워져서 마음을 열고 나누게 된 거를 감사하세요. 아무데나 다 일어날 수 있는 그런 축복은 아니에요.
저는 제 자신이 목사이지만요, 저희 아이들에게 가서도 지나면서 이 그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을 많이 느낍니다. 가족이 모이는 거 뭐 먹고 즐기고 그렇게만 하기 위해서 모이는 분들 아무도 안 계시잖아요. 그 시간이야말로 정말 중요한 시간이에요. 서로가 서로를 나누고 삶을 고백하고 하나님의 축복과 인도하심을 나누고 기도를 부탁하고, 마찬가지예요. 우리도 여러분들과 함께 각 구역을 이루는 것은 다 그런 일을 하시라고 한 거 아니에요. 자, 두 번째 그 결과는요, 말할 필요도 없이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이 나타납니다. 양육이 되면 기적이 나타나요.
아멘.
기적이 나타나요. 여러분들 양육을 받기 위한 이유가 뭡니까? 지난 시간에도 제가 두 가지로 요약해서 말씀드렸지만, 예수님처럼 되기 위해서, 예수님의 모습이 나타나기 위해서, 예수님의 모습이 나타나면 지금 이 혼탁하고 어려운 시대에 다 예수 믿는다 그러면서도 가만히 들여다보면 진짜 자기를 위해서 믿는 건지 자기 일을 하는 건지 자기 사업을 우선시하는 건지 자기 해야 할 일을 그저 앞에 놓고 예수님 믿는 일, 하나님 일 하는 거 뒤에 놓는지 모를 정도예요. 그렇지만 진심으로 그렇게 살면은요, 기적이 나타난다니까요.
아멘.
제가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대로요, 약 한 일 년여 전에 있었던 일이 일 년여 만에 지금부터 약 두 달 전 시월 이일 날 법정에서 놀라운 일이 발생을 했습니다. 무슨 일이 발생했느냐면은 이 백인 경찰관이, 요즘 이 흑백 관계 때문에 참 어려운데, 백인 경찰관이 엠버 가이거라고 하는 경찰관이 여자분인데 어느 날 자기 애인하고 문자 주고받다가서 엘리베이터를 탔는데 자기 방에 안 내리고 이거 보다가서 한 층을 더 올라갔어요. 자기는 삼 층인데 사 층에 올라갔어요. 그래서 똑같은 구조고 똑같은 그 집이니까요, 들어갔어요. 들어갔는데 어떤 흑인이 앉아가지고서 테레비를 켜고 음식을 먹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얘가 언제, 내가 경찰관인데 언제 우리 방에 와가지고서 뭐 이런 짓을 해 하고서는 권총으로 쏴서 죽여버렸습니다. 잘 들어보세요. 이건 잘못해도 보통 잘못한 게 아니에요. 더구나 흑백 관계가 있는데. 이 죽은 사람은 누구냐면은 에, 보텀 진이라고 하는 스물여섯 살 먹은 사람이에요. 경관은 서른한 살이에요. 이 사람은 어, 비록 그 바하마 지역의 이 섬 한 군데서 왔지만은 아주 착실하고 훌륭한 사람이고 성공한 사람이고 그 씨피에이예요. 어, 그런 사람이 자기 집에서 이제 직장 갔다 와가지고서 릴렉스 하면서 음식을 먹으면서 텔레비 보고 있는데 죽었단 말이에요.
그러니 난리가 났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런 사람 가만두면 안 된다고 생각해서 과정을 겪고 그 다음에 이 사람은 이 주리들이 말이죠. 배심원들이 거의 일생 감옥에 집어넣어야 된다고 결정을 했어요. 그리고 어, 이 검찰들도 이 사람 정말 중형을 내려야 된다고 강조를 했는데 아마 이 판사가 무슨 생각을 했는지 그러니까 오해를 받죠. 십 년밖에 언도를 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항의가 일어나고 법정이 술렁이고 다시 한번 이, 이 우리 나라 미국의 이 고통이 막 표출되려고 하는 순간에 놀랍게도 그 보텀의 동생, 동생 브렌트 진이라고 하는 형제가 일어났습니다. 얼마나 긴장된 순간에 일어나더니 울먹울먹 하면서 소리가 잘 자신 있게 내는 소리가 아니니까요. 그러면서 그 소리로 뭐라고 그랬냐면, 판사님, 만약에 허락이 될지 모르지만 허락하신다면 내가 저 가이거를 좀 한번 안아줄 수 있을까요? 놀라운 제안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찌된 영문인지 몰랐지만 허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찾아가서 꽉 껴안아줬습니다. 눈물이 터질 수밖에 없죠. 법정 사방에서. 이 젊은이가 열여덟 살밖에 안 된 사람이 이렇게 말합니다. 가이거씨, 당신이 내 형을 죽였다고 그래서 내가 여기에서 끝나고 싶지 않습니다. 당신이 만약에 잘못을 고백할 수 있고 하나님 앞에 죄를 고백할 수 있다면 나는 당신을 용서하겠습니다. 하나님께 당신이 용서받기 전에 난 기도하겠습니다. 난 당신이 우리 형처럼 저렇게 죽어서 벌써 일 년 전이니까요. 썩어 문드러지지 않기를 원합니다. 당신이 정말 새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가이거가 품에 안겨가지고 막 흐느끼. 술렁이던 법정이 갑자기 조용해지더니 여기저기서 그 위대한 한 사람의 예수 닮은 모습과 실천 때문에요, 사방에서 훌쩍거리면서 눈물을, 판사님도 자기 눈물을 훔치면서 가이거를 안아주고 이 젊은 청년의 어머니를 안아주고 법정이요 완전히 천국이 됐어요. 제가 왜 이것을 굳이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은 생각이 났냐면은요, 바로 우리가 사는 이 미국에서 두 달도 안 됐죠. 시월 이일이니까. 우리 가운데 이루어진 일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진심으로 고백을 드려서 지난번 찰스턴에선가도요, 그 교회에 이 젊은이가, 그분도 백인인 것으로 기억하는데 뭐 무차별로 막 뭐 성경 공부하고 하는 걸 무차별로 죽였어요.
뭐 흑인만 꼭 잘하는 건 아니겠지만 저는 그 얼굴을 지금도 기억합니다. 눈물이 글썽글썽 하는 그 사진이 보이는데 그 흑인들이 눈물 흘리면서 그를 용서해 주시고, 미국은요 아직도 살아있어요. 우리가 절대로 절대로 과소평가할 분들이 아니라고 저는 생각해요. 중요한 것은 그분들이 그랬는데 여러분들과 저도 마찬가지예요. 하나 실천하는 것이, 물론 그것을 위해서 그렇게 강조하고 노력하고 계시지만 실천할 때 내 모습이 말도 안 되고 얼토당토 않는데 주님을 생각하면서 상대방의 입장에서 그를 이해하고 그를 안아주고 그를 용서할 때 주님처럼 살 때에 위대한 기적이 나타난단 말이에요.
네.
저는 지난주에 여러분들의 사랑과 정성에 제가 큰 감동과 도전을 받았습니다. 솔직히 저도요, 여러분들께 오늘 또 그 이야기 하려고 마지막으로 하지만은 여러분들 입장에서 서서 더 이해하고 더 격려하고 더 위로하고 하지 못하는 건 늘 제가 참 안타깝게 생각해요. 그래서 어쩌다가 어쩔 수 없이 말씀을 드리고서는 후회? 근데 아닌 게 아니라 이번에는 제가 <laughs> 십일 년째인데 말씀을 해서 여러분, 추수감사절은 그렇게 보통 주일헌금 드리듯이 한두 주, 두세 주 그 합해서 드리지 그런 거 아닙니다. 그랬더니 작년에, 아니 지난주에 기적이 나타난 거 아시죠? 아시는 분들은 아시죠? 오늘 아마 주보에 발표됐을 거예요. 아마 제가 생각할 때 그 전에는 잘 기억이, 전에도 비슷했겠죠. 저희, 제가 온 이후에 처음으로 이 예상보다 훨씬 웃도는 헌금을 여러분들이 해주셨어요.
이백십 퍼센트 나왔어요.
이백십 퍼센트 나왔어요. 기적이 나타났어요.
사천이백칠십.
저는 여러분들께 얼마나 감사와 자부심을 느끼는지 몰라요. 아, 이분들이 이렇게 앞장서는 분들 계시고 각자 각자 나 목사가 무슨 생각이 있어서 그랬을 텐데 그 말이 옳은가 보다 생각하고 순종하고 실천해서 그런지 놀라운 기적이 나타나 버렸어요. 저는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존경합니다. 정말입니다. 여러분들 하실 수 있습니다.
아멘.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다시 말씀드리지만 한국의 순교신앙과 이 미국의 청교도 신앙을 배우게 하신 어떤 의미에서 유일한 세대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들과 제가 그렇게 기도하고 애쓰고 노력하는 것처럼 다시 말씀드립니다. 이제 예수님처럼 양육되어야 되는데요. 예수님의 모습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이제 차차 본문에서 설교하겠지만은 미리 말씀드립니다. 이건 제 이야기가 아니지만 예수님의 모습이 뭐처럼 생각되셔요? 온유예요. 온유. 제 이야기가 아니에요. 고인 되신 하용조 목사님의 말씀이에요. 온유셔요. 온유. 생각해 봤어요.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도 뭡니까? 결국은 사랑이지만 인내지만 이게 온유예요. 온유. 온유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상대방의 입장에 서봐야 돼요.
상대방. 예수님은 세례요한이 제자리 돌아간 다음에 이 다음 시간에 다음에 설교하게 되겠지만 세례요한의 입장에서 세례요한을 높여줍니다. 이게 우리가 해야 할 일이에요. 오늘 새벽에도 기도하다가 또 교훈을 받았습니다. 제가 제 위주로 <laughs> 해서 집사람한테 야단을 맞았습니다. 왜 내 입장에 서지 않느냐. 잘못했습니다. 진짜 하나님 앞에 회개해서 상대방의 입장에 서서 그를 이해하고 그의 형편을 accept 한다고 한다면은 이해 못할 게 뭐 있고 그의 마음을 상할 일이 뭐 있고 과격해질 이유가 어디 있습니까? 우리 예수님 닮아가는 십이월 크리스마스, 여러분들이나 저나 이제까지 살던 크리스마스, 이제까지 맞던 크리스마스 같이 맞지 않기 위해서 여러분들 얼마나 마음의 결심을 하시고 기도하십니까? 저도 진심으로 그래요. 그냥 얼렁뚱땅 우물우물 지나가는 한 달이 되지 않기를 진심으로 원해요. 그리고 이 크리스마스가 우리도 즐기고 감사하지만 하나님 마음을 좀 헤아리고 그 아버지의 마음을 순종해서 이 땅에 내려오셔서 십자가를 지시는 예수님을 생각해야 될 때. 그래서 누구보다도 우리 목사님들 격려해 주시는 것처럼 주님의 십자가를 생각할수록 마음에 깊은 고통과 깊은 아픔과 절망과 눈물이 쏟아져서 더욱더욱 주님의 뒤를 따라가는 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버지, 저희가 부족하지만 실천할 때 기적을 주시는 하나님. 지금도 선진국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부모